안녕하세요, 완두콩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드래곤솝에서 그 액상 실리콘하고 우레탄 산 게 어제 왔거든요. 금요일에 시켜서 4일 후에 온 것 같아요. 아닌가? 어쨌든 그렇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우레탄은 400g인가 산 것 같고, 그 다음에 액상 실리콘은 1kg을 샀습니다. 드래곤솝에서 샀어요. 총 37,000원이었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 뜯는 거 되게 못해서 죄송해요. 이거 뜯는 거 잘 못해요. 잘못 뜯었네. 잠시만요. 이거 뜯고 올게요. 이렇게 뜯었고요. 이런 식으로 우레탄 이렇게 왔어요. 되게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에 어머, 크다. 그 다음에 액상실리콘이 왔는데요. 그 다음에 액상실리콘 여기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에 어머, 자리가. 그 다음에는 신문지 보호, 이것들을 보호하기 위한 건가? 그 다음에 이건 설명서인 것 같아요. 설명서. 네, 이렇게 해서 왔고요. 이렇게 우레탄, 액상실리콘, 설명서 이렇게 왔고요. 한번 설명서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S1을 샀어요. 다들 S3를 사던데 저는 S1을 샀어요. S3은 그 대만산이고요. S1은 중국산이긴 한데 S1이 더 그 기포도 잘 안 생기고 좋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미니어처용이라서 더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1kg을 일단 샀어요. 그 다음에 이건 우레탄 400g인가 어쨌든 그런 것 같은데요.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. 몰드 만들기, 우레탄 모양 만들기 이렇게 두 개 다 왔고요. 설명서 나중에 읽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우레탄, 액상 실리콘. 되게 무거워요. 생각보다 되게 크고 무겁거든요. 경화제도 이렇게 왔는데 귀여워요. 이거 되게. 이렇게 3%, 그 다음에 이런 S1 1kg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에 그냥 백색 우레탄, 어머, 뭐지? 뭔가 샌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 샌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뭐지? 왜 이렇게 세 개 새서 나온 거지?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있고요. 어쨌든 이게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져 있는데 새서 나왔네요. 근데 테이프 붙여져서 정말 고마운 것 같아요. 많이는 안 샜으니까. 여기도 좀 생거 묻혀졌어요. 생게. 이거는 여기 위에 이렇게 하는 건가? 이거 떼고, 이거 이 뚜껑을 떼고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는 건가 봐요. 이거 뭔가 레진 뚜껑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새서 그런지 냄새가, 우레탄 냄새가 페인트 냄새 대박이에요. 약간 페인트 같은 냄새. 제가 이거 백색에 샀으니까 이건 우레탄 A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우레탄 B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샀고요. 한번 이거 다음에 그 영상 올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올릴 수 있으니까요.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